지금은 옛날 같이 연설하고 그런 스피치가 아니에요. 방송국이나 어디에서도요, 패널들하고 그냥 이렇게 대화하는 게 스피치고 상담하는 게 스피치지, 여러분 꼭 옛날 김대중, 김영삼 시절에 막 탁 해갖고 이건 스피치가 아니에요. 지금 그런 스피치 시대가 아니에요. 그래서 감성 스피치가 들어가야 돼요. 감성 스피치는 단 둘이 앉아서 얘기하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 상담이라든지 이런 것들, 패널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은 배울 거고, 노래합니다. 노래를 통한 강의 기법. 그래서 우리 유사랑 씨가 가수잖아. 그런데 노래를 가지고 강의하는 방법을 이렇게 해라. 해가지고 제가 어디 노래 강사도 가요. 제가 노래 못하는데. 웃기죠? 웃겨. 내가 노래 못하는데 노래 강사 가는데 되게 좋아해요. 이게. 그러면서 애지간한 사람한테 아이고 머저번에 왔던 여자보다도 훨씬 재밌네 그래요. 어이 가수보다 더 재밌대요. 왜 그래요? 노래만 안 가르치니까. 노래 강사들이 노래만 가서 가르치면요 힘들어 죽으려고 그래요. 노래 계속 불러봐봐. 근데 노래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재밌는 게 하고 그러니까 깔깔깔 웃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메시지가 담긴 레크레이션 기법. 레크레이션을 해가지고 그 레크레이션을 자 여러분 하십시오라고 레크레이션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다가 뭐냐면은 어떤 것을 집어넣는 거죠. 예. 메시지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유머 메시지. 이게 모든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거에 일단 메시지, 메시지, 메시지를 집어넣는 이거 메시지가 여러분 강의라는 거죠. 똑같이. 메시지가 강의예요. 유머. 그 다음에 청중을 사로잡는 방법. 여러분이 앉아있는데 내가 청중을 어떻게 사로잡는 거. 저는요 강의 없잖아요. 폴리텍이나 비전대학 가면요 어제 근무하고 오는 사람들이에요. 야근 근무하고 온 사람들 너무나 힘들어. 졸라고 그래요. 졸라고 오면 내가 그 사람한테 가잖아요. 그 사람한테 못 졸게 해요. 예를 들어 딱 끝나면은 유사랑 씨가 졸고 있어. 아 그래가지고 딱 그러는데 사랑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물어봐요. 내가 갑니다. 그럼 몇 번만 해버리잖아. 저놈이 내가 졸면요 나한테 온다는 걸 알고 있어. 그러니까 안 졸라고 앉아갖고요 하면서 막 별짓을 다 해요 이게. 다시 말하면 내가 움직이면서 고정화시키지 말고 자꾸만 움직이면서 가라. 강의 계획서 작성 방법, 강의 계획서. 여러분이 가장 어려운 것은 강의 계획서 해야 돼요. 그냥 이런 것들 저한테 부탁하면 제가 잘 해줘요. 그 다음에 강의를 내가 어떻게 따와야 되는가. 여러분 영역을 넓혀가야 돼요. 저한테 강의 많이 요청이 많이 들어와요. 이게 저 혼자 못하고 같이 나눈 거 이렇게 하는데 한번 저하고 연결된 데는 계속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그 사람들한테 강의를 딸 수 있는 것. 그리고 강의 따기가 굉장히 힘들고, 그래서 내가 어느 강의 지역을 내가 뺏겼어? 그걸 다시 따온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기회가 왔을 때는 여러분이 꽉 잡아서 내 걸 만들어야 돼요. 마술을 이용한 강의기법. 아까 여러분 했죠? 내가 해가지고 돈 가지고 마술을 했듯이 그런 것들. 그 다음에 감성 스피치 이렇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로 이렇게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얘기요. 삶은 노래. 노래를 가지고 한다는 거죠. 삶은 노래이고 노래가 곧 삶이다. 여러분이 어떤 노래를 부르고 사느냐. 그래서 제가 나훈아의 택시에 갖고도 강의를 합니다. 요즘은 뭐예요? 송대관의
네 박자.
딱 네 박자라든지 그런 걸로 하고 많은 것들. 왜? 가수들이 노래 부르었던 그 모든 것들은 전부 다 그 사람의 삶에 녹아 있다는 것입니다. 녹아 있어요. 바람 한번 이렇게 한번 노래 한번 합니다. 자, 박수 치면서 아싸! 아주 양치 좋으셔요. 아, 같이 불러요. 오케이. 아싸! 어두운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어두운 눈에 무릎까지 안 오는 건지. 아싸! 예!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무너진 밤에. 볼게요. 안동역 앞에서 어느 남녀가 만나려고 그래요. 남자가 기다립니다. 보경이를 기다려요. 예, 희찬 씨가 예, 보경이를 기다리는데 보경이가 왔어요? 안 왔어요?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왜 안 왔어요?
딴 남자 만나려고.
자, 지금 볼게요. 제가 지금 노래를 틀어주고 노래로 지금 강의하는 거예요. 예, 보경이가 왔어요? 안 왔어요? 근데 내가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강의는 질문하고 대답하고 놀아주는 거예요. 이게 강의예요. 그게 가장 재밌어요. 그냥 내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질문을 알아도 질문해야 돼요. 가장 많이 질문하는 데가 어디예요? 유치원이에요. 선생님들이. 어린이 여러분, 이게 몇 개예요?
한 개지요?
네.
이렇게 얘기해요. 한 개지 모르고 그래서 이게 질문하고 묻고. 왜 그래요? 아이들이 집중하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남자가 애인을 기다리는데 안 왔어. 왜 안 왔어? 눈이 와서. 눈이 언제부터 왔어?
새벽부터 무릎까지.
어디까지 다 왔어? 무릎까지 닿아서 못 왔어. 차가 안 다니니까. 그러면 바보 아냐? 핸드폰으로 딱 해가지고 딱 물어보면 되잖아요. 뭐냐면 야야, 보경아, 너 왜 안 오냐? 오빠 추워 죽겠다 라고 얘기하면요, 보경이가 오빠 새벽부터 눈이 와서 무릎까지 닿아서 오늘 못 갈 것 같아. 다음에 만나자. 그러면요, 여러분 뭐라고 그래요? 그래, 오빠도 추워 죽겠다. 다음에 만나자 하고 들어가면 되잖아. 이거 놔뒀다가 뭐 달라고 앉아가지고 안 오는 거지 못 오는 바보 아니에요? 바보잖아, 바보.
핸드폰이 없어.
그렇죠. 말씀 잘했습니다. 핸드폰이 없어서. 예. 자, 손가락 들어봐요. 전부 다. 거기만 놔두고. 야, 이 빨간 옷 입은 멸치 같은 우리 형에게 손가락을 가르치면서 얘 바보야. 시작. 얘 바보야. 여러분들은 어떤 거냐면 이게 핸드폰이 없어서 전화를 못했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이거 한번 해볼게요. 볼게요. 자, 이게 갑돌이와 갑순입니다. 노래합니다. 박수 치면서 시작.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대요. 우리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만. 갑돌이와 갑순이가 한 마을에 살았어, 안 살았어?
살았어요.
살았지요. 둘이 결혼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왜 안 했어요? 왜 안 했어? 왜 안 했어?
표현을 안 해서.
그렇죠. 표현을 안 했잖아요.
맞아, 맞아.
예. 갑돌 씨나 좋아해. 좋아해. 오빠, 그러면 우리 부모님한테 얘기해서 우리 결혼을 행복하게 살게. 내가 좋아한다는 걸 표현을 했으면 둘이 결혼했어. 근데 말을 안 하니까 옛날에는 갑순이 아버지가 갑순이를 옆에 마을 을돌이한테 시집을 보냅니다. 을돌이한테 닦아가지고 꽤 한량 먹고 엎었다 뒤집었다 하면서 을돌씨 난 을돌씨만 생각하다가 이렇게 왔어요. 그렇게 하면서 저녁에 막 기가 막히게 을돌이하고 갑순이하고 끼안고 막 그냥 레슬링 벌어지면서 그렇게 저녁을 잤어요. 아니면은 마당에 나와서 갑순이가 달 보고 울었어.
달고 울었어.
왜 울었어?
갑돌이 생각났어.
갑돌이 생각이 나서 갑돌이 생각이 울었어. 그러면 그 갑순이는 평생 살면서 자기 가슴에는 어떤 남자? 갑돌이라는 남자가 여기에 갖고 있어. 수많은 우리 엄마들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말고 아버지가 시집가라는 대로 여러분이 가서 강의하는 우리 실버의 엄마들은요 거의 다 그렇게 갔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 그냥 간 거예요. 그렇게 살아서. 그러니까 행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고백했더라면 됐잖아요. 고백을 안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 누가 죽었어요?
아니요, 그래서 이게
애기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계속 선생님 물어봐서.
아, 그래요? 아, 나 애기가 뱉다고 해서.
이야기를 계속해서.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물어봐야 돼요. 여기에 자식이 모르는 부모의 속마음. 자식들은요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시골에 계신 어머니한테 싸가지고 갑니다. 막 돼지 막 사골 같은 거 막 다 해갖고 뼈 따고 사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엄마가 뭐라고 그래요? 아이고, 잘 싸왔다. 내가 먹고 싶었는데 잘 싸왔다. 잘 싸왔다. 다음에 또 사와라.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면 뭐 들라고 사왔냐고. 뭐 들라고 사왔냐고 그래요.
그랬겠지.
예, 다음부터 그냥 와. 그냥 오기만 해도 좋아. 그냥 뭐 들라고. 그러면 자녀들은요 그걸 액면 그대로 받아듣습니다. 다음에 딱 가서 뭐 살라고 그러면 그래요. 어이구 가. 엄마가 그 뭐 들라고 사오냐 해서 그냥 가. 그냥 털레털레 와요. 털레털레. 다시 말하면 이 얘기를 안 하면 자녀들은 모른다. 예, 뭐 들라고 사왔냐 사왔냐 그 말은 뭐 들라고 하는 말은 고맙고 감사하다 그 말이란 말이에요. 그 말. 그러니까 어떤 거요? 여기 앉아 계시는 어머니 아버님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아들 딸들을 충분히 잘 키웠어. 그러면 충분히 그 아들 딸들한테 내가 손 내밀고 내가 부탁하고 할 수 있는 권리와 의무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시골에 있다가 아프면요, 야야 나 아픈데 나 좀 누가 한 놈이 와가지고 데리고 치매센터라든 병원 좀 갔다 오면 안 되겠니? 라고 얘기하면 오면 되잖아. 그런데 여러분의 아들 딸들은 전부 다 토요일 일요일 와요. 그리고 병원 한번 가려고 해도 문 닫은 그때 오니까 못 가고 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치매로 자꾸만 엄마들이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해야 돼요. 외국에 놀러 간다 친구들 오고 그러면 돈 없으면요 자식들한테 당당히 달라고 해야 돼요. 이번에 친구들끼리 가는데 돈 필요하는데 한 자식이 얼마씩 돈 내라. 여러분 받아야 돼요. 여러분이 뭘라고 돈 없는데 주냐 하지 말고 돈 받아서 모았다가 나중에 애들 집 살 적에 보태줄 망정 돈을 받아라. 그래서 주구장창 받는 분이 우리 강용환 회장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그 다음에 유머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 가장 재밌는 것들이 제가 강의할 적에 많이 써먹어요. 예, 여러분들이 계란 한 판 30개 여러분이 제일 싼 거 얼마 쓰게요? 비싼 거 1번 찍힌 거 말고 5번 찍힌 거 사면 돼요.
5번 없어요.
그 4번 찍히면 되지. 꼭 저기다 그게 꼭 찍는 사람이 꼭 있어요. 4번 얼마 쓰게요 한 판에?
6,500원 주고 샀어요, 아까.
아, 6,500원? 자, 6,500원 해가지고 30개를 삶아가지고 그 중에서 생달걀 하나만 갖다 끼워요. 여러분이 그렇게 하세요. 내가 해봤어. 30개의 생달걀 딱 넣으면 나도 어디 있는지 몰라요. 나도 어디 있는지 몰라. 이제 갖다가 판을 딱 갖다 놓고 여러분이 경로당 가고 딱 있으면서 여기에는 생달걀이 하나가 있어. 그런데 하나씩 들어서 자기 이마에다 탁 때려서 깨라고 그래야 돼요. 재수 없는 사람 걸리는 사람은 다음 주에 여러분 간식 사와야 돼요. 이제 생달걀 깨는 사람들.
엄청 재밌어요. 해보세요. 달달달 떨어요 이게 이거. 그러면 누구 하나가 깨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난립니다 이게. 자, 그렇게 해서 말하자면 삶은 달걀은 까서 먹고, 그 다음에 어떤 거예요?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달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고. 자, 이 얘기합니다. 여러분의 대답해봐. 예, 이 세상에 닭이 먼저요 달걀이 먼저요? 닭이 먼저라고 하는 사람 손 들어봐. 달걀이 먼저라고 하는 사람 손 들어. 왜 안 들어? 그러면요, 엄마들이 뭐냐면 엄마 아빠들이 닭이 먼저다 달걀이 먼저다 난리예요. 근데 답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면은 답을 알려주세요. 딱 있어요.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달걀이 먼저예요. 창조론을 믿는 사람은 닭이 먼저예요. 그렇게 보면 돼요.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이 없어요. 이게. 그런 것도 아니고 계란 가지고 그런 유머도 하고 이런 것들도 유머도 이렇게 가지고 제가 유머 이제 시간 없으니까 얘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유머 이거 하나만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어떤 거 지혜롭게 살라고 저게 유머로 아까 메시지 전달하라고 했잖아. 지혜로우면 살 수 있어요. 임금을 재밌게 해줄 수 있는 유머 내시, 웃음 내시를 뽑았어. 전국에서. 웃음 내시 갖고 임금을 왕을 갖다 재밌게 해줘 맨날. 너무나 좋아. 그게 왕이 얘를 좋아해요. 그리고 야가 기고만장해요. 대신들이고 뭐고 필요 없어요. 그냥 맨날 왕 옆에서 웃기는 소리 하니까. 그래갖고 재밌게 어떻게 하다가 잘못하다가 왕이 없는데 밑에 왕자들하고 놀다가 왕이 가장 좋아하는 고려 청자를 깨버렸어. 이게 죽어야 돼. 그러니까 대신들이 일어나서 이때다 생각하고 왕께서 해준 자는 청자를 깼으니 저는 목을 갖다 당장 잘라버려야 됩니다. 근데 왕은요 너무나 아까운 거예요. 야를 죽이. 근데 상소가 빗받치는데 안 죽일 수 없어. 그러니까 불러다 놓고 그럽니다. 뭐라고 얘기냐면 네가 나는 너를 죽여야 하고 죽여야 된다. 그런데 너 어떤 식으로 죽을 것인가? 어떤 식으로 죽을 것인가? 너 한번 저기를 하라는 거야. 뭐냐면은 네가 결정을 해라. 그러면 그렇게 죽여주겠다. 오늘 해질 때까지. 해가 딱 질라고 그래. 잡아다 놨어. 너 목 매달아 죽일래? 끓는 물에 뛰어다 죽일래? 차게 찔러 죽일래? 칼로 목을 쳐 죽일래? 너 어떤 식으로 죽을래? 딱 그러니까 탁 하면서 야가 엎드리면서 늙어 죽고 싶습니다. <laughs> 살았대야 살았대야 살았대야. 여러분 지혜로움이 있어야 돼요. 지혜로움이 있으니까 어디 네가 원하는 대로 죽게 해주겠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왕이 한번 내받았는데 얼마나 좋아. 여러분 같으면 뭐 적어서 그냥 한 방에 죽게 총으로 쏴 죽이십시오. 여러분 그럴 거 아니야. 얼마나 좋아. 늙어 죽고 싶습니다. 늙어 죽었대요. 네, 요래 지혜.
따라하세요. 지혜롭게 살자.
지혜롭게 살자.
봉동에서 고산에 있는 할머니가 지혜로운 할머니가 있었어. 예, 생강을 몽땅 사가지고 요만큼을 샀어. 고산까지 가려고 택시를 잡았더니 고산까지 얼마냐니까 2만 원 달라래. 그러니까 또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 짐 생강 이 짐은 얼마냐 했더니 그건 공짜라고. 그러니까 짐은 공짜잖아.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그러더래야. 그러면 이 생강만 실에다 고산 읍사무소에다 갖다 놓고 나는 걸어간다고 그러더라. 얼마나 지혜로워. 아, 이 짐은 공짜니까. 이게 지혜로운 사람. 무능한 사람이 되지 마세요. 어떤 사람은 할머니가 무능하잖아. 무능하면요 여러분 안 됩니다. 은행 문을 닫으려고 딱 하는데 어떤 거야 돼요? 할머니가 왔어. 그래가지고 뭐냐면 돈 딸이 보내준 돈 내놓으랴. 그 돈을 다 들면 안 되잖아. 그래서 가서 통장 갖고 오라고. 그래야 찾는다고. 그러니까 알았어. 가갖고 문을 닫으라고 근데 안 와. 이게 왜 안 오는가 봤더니 문 닫으라 시간에 어떤 젊은 놈을 손을 잡고 오면서 그들이 아이고 아가씨 통장은 어디 가고 없고 반장 데리고 왔어. 내가. 무능하면 돈도 못 찾아. 알았죠? 자, 따라오세요. 지혜롭자. 네, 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혜롭게.
유머는 여러분의 삶의 지혜예요. 유머가 있게 해야 돼요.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딱 해서 여러분이 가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어떤 거요? 자, 따라서 컴퓨터와 친해져라.
컴퓨터와 친해져라.
제가 여러분에게 아침마다 이렇게 보내는 거 이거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보낸 것을 읽고 그놈을 가지고 이미지를 내가 만들어서 보내요. 메시지 보낸 것을 가지고 이미지를, 아, 명언 있다. 그 명언 가지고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내가 해가지고. 그러면 그게 내 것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런 명언들이 또 내가 외워지고, 그런 게 남들은 저는 제일 싫어하는 게 책 읽는 거 싫어해요. 근데 어디 가서 강의하면 사람들이 그래요. 책을 엄청 많이 읽는 것 같아. 그럼 내가 뭐라고 했을까? 책 엄청 많이 강의하려면 책 엄청 읽어야만 됩니다. 내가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책 하나도 안 읽거든요. 하나도 안 읽어요. 그냥 내가 그런 거요. 너무 엑기스로 된 거 주워갖고 외워가지고 내가 써먹는 거야.
인용한 거지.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떤 거요? 여기에다 귀에다가 딱 끼웁니다. 끼우고 다니면서 여러분 어떻게 하면은 내가 들어요. 강의를 들어. 여러분 강의 꼭 차 타고 다니면서 들으셔야만 됩니다. 자꾸만 들으시면 여러분 것이 돼요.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이 강의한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우리나라 내노라 강사들의 그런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들이 이 사람 저 사람을 주워가지고 내가 해요. 엑기스로. 그러니까 재밌고 좋은 거야. 그런데 재밌으면서도 그 말 속에 뭔가가 들어가 있어. 괜찮아.
뼈.
그래서 어떤 거냐면 와 괜찮다. 요즘에 어르신들이 배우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급하게 강의하면 안 돼요. 고급스럽게 강의해요. 여러분한테 내가 막 웃자고 웃음 치료한다고 하하호호 절대 안 합니다. 하하 절대 안 해요. 그냥 내가 하는데 여러분이 스스로 웃고 스스로 울고 가슴 찡하고 이런 게 감성 스피치라는 것입니다. 알았죠?
네.
예, 그래요. 그래서 오늘 또 눈도 오는데 일찍 가야 되잖아요. 유현순 씨가 익산까지 가야 되는데 걱정이 태산인가 봐.
빨리 가야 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강의하는 것들 여러분이 뭐냐면 저렇게 다 녹음하세요. 아까 얘기 왔던 우리 오이신 강사가 앞에 있으면서 다 녹음합니다. 동영상 찍으면은 예, 뭐냐면 이 데이터가 많으니까 많이 나가니까 그냥 녹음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갖다가 자기 컴퓨터에다가 폴더에다 갖다 집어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들어 자꾸만. 그래서 명강사가 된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찍거나 녹음 못하게 하잖아요. 저는 다 하라고 그래요. 여러분한테 오픈 자 주면서 우리가 그래서 같이 가자는 거야. 알았죠?